건나물TV입니다. 육아에 관련돼서 이유식에 궁금한 점을 올려드렸더니 추가적인 질문들을 하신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그 질문에 답변 드리는 시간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하신 내용이 모유 수유하는 아기하고 분유를 먹는 아기가 이유식을 하는 시기가 틀린 거 아닌가요? 그리고 완모하는 경우에는 6개월부터 또는 분유 수유를 하는 경우에는 4개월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요. 모유 수유를 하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유식을 빨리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유는 완전 식품이기 때문에 결코 부족한 영양소가 있지 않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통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라면 8개월에서 10개월 정도에 시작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분유로 수유를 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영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약 6개월이 지나면 이유식을 시작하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이유식 시기는 아기가 먹고 싶어 한다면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맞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콜라를 먹고 싶어 하면 콜라를 주시겠습니까? <laughs> 너무 엉뚱한 질문인가요? 아이가 무엇을 먹고 싶어 한다라기보다는 거의 본능적으로 입안에 뭔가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아이가 이거를 먹고 싶어 한다라고 단정지어서 생각하는 건 위험한 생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먹고 싶어 한다고 해서 무조건 주는 것들은 옳은 이유식 방법이 아닙니다. 4개월에서 6개월 정도에 시작하라고 하는데 그때 시작하면 알러지 반응이 생길 위험이 높고 6개월 이후에 시작하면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위험이 낮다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자, 이 부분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늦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유식을 먹는 이유는 젖을 먹는 아이가 밥을 먹는 아이로 연습하는 기간이지 영양을 보충해 주는 그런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유 수유를 하는 경우라면 조금 더 이유식 시기가 앞당겨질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유식 시기를 좀 늦게 시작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면역 반응 때문에 그런데요. 보통 100일이 지나면서부터 자기 스스로 면역을 만들어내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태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태열이 아토피하고 나타나는 증상이 거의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유식을 시작하는 시기가 이 태열이 좀 잦아드는 시기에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우리 아이는 이유식을 좀 일찍 시작했는데 뭐 알러지니 뭐 아토피니 이런 것들 전혀 관계없이 잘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단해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셨는데요.
그런 경우라면 굳이 중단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유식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하게 문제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렇게 일찍 이유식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사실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유식 도중에 알러지 반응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 바로 중단해야 되나요? 그리고 언제 다시 시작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하셨는데요. 아토피 증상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바로 중단하셔야 됩니다. 대신 중요한 건 원인 물질이 어떤 물질이었는지를 찾는 게 중요한데요. 이유식을 만든 재료의 반만 가지고 이유식을 시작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그 반, 남은 반 정도 안에 그 원인 물질이 있다는 걸 쉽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줄여가면서 원인 물질만 제거하신다면 이유식을 바로 시작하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토피 알러지는 이유식을 했느냐 안 했느냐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특정 단백질에 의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났느냐 안 일어났느냐로 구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물질만 뺀다면 이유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유식하는 도중에 아이가 자꾸 이유식을 거부해서 안 먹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요. 모든 아이들이 이유식에 잘 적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이유식에 잘 적응하지 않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잠시 이유식을 멈춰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제로 자꾸 이유식을 더 먹이려고 하다 보면 아예 이유식 자체를 거부해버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처음서부터 시작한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이유식 먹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모유수유나 분유수유를 일시적으로 중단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가 고픈 상태로 이유식을 먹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유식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많이 풀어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